일단 말이죠. 이 효력과 관련돼서 민법상 소유권의 권능을 아실 필요가 있네. 민법에서 소유권이 있죠. 민법상의 소유권은 세 가지 권능으로 구성되어 있죠. 이건 권리가 권능인데 사용, 또 수익, 처분 권능 세 가지 권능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이 사용과 수익인데요. 이걸 합해서 용자, 익자를 써서 용익권능 그러죠. 그래서 이 환지 예정지 지정의 효력을 이해를 하려면 민법상 소유권의 권능을 알고 있어야 되는데, 환지 예정지 지정의 효력의 원칙은 용익권의 변동만 초래해요. 처분권의 변동은 초래치 않는 게 원칙입니다. 다만 이따 배우시는 바와 같이 이 환지 예정지가 이렇게 토지 소유자 임차권자 등을 위한 게 아니라 바로 체비지 용도로 지정될 수가 있는데, 즉 시행자 입장에서 체비지 용도로 환지 예정지를 지정할 수가 있는데, 이때는 바로 비용의 충당키에서 사용 수익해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처분까지 할 수가 있어서 체비지의 경우만 처분권의 변동이 초래가 돼요. 그래서 이런 용익권의 변동인데 주의하실 게, 그럼 언제부터 언제까지냐 말이죠. 바로 효력 존속 기간을 반드시 기억해 두실 사항인데, 아까 절차에서 시행자가 효력 발생 시기를 정해서 통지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때부터입니다. 이때부터인데 이때부터 언제까지냐? 바로 요 제도의 취지상 환지처분의 효력이 발생하기 직전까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환지처분 효력이 뒤에 배우신 바와 같이, 물론 앞서 설명드렸는데, 환지처분 공고일 다음 날에 환지처분의 효력이 발생하니까 바로 공고일까지 선을 긋습니다. 그래서 시행자가 정해서 알려준 효력 발생 시기부터 환지처분 공고일까지입니다. 다음 날부터는 환지처분의 효력으로 연결되니까, 물론 환지 예정지 부분에 사용 수익에 장애가 될 만한 물건이 있다든지 말이죠. 그 밖에 필요한 사유가 있으면 이것과 별도로 따로 효력 발생 사용 수익 개시, 사용 수익 개시일을 따로 정할 수가 있는데 그 시점부터 이때까지입니다. 이걸 가지고 이걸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보실까요? 지정 효력. 먼저 A번이죠. 즉 환지 예정지가 지정되면, 그림을 통해 이해를 해야 됩니다. 문장을 아는 게 없는 겁니다. 그래서 환지 예정지가 지정되면 종전의 토지의 소유자와 임차권자 등은, 자, 갑과 을을 말하겠죠. 요 하얀 부분의 토지에 대한 토지 소유자 임차권자 등 요 환지 예정지에 대하여 종전과 동일한 내용의 권리를 행사할 수가 있고요. 요 종전 토지, 요 하얀 부분을 말합니다. 종전 토지는 사용 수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보시면 언제부터 언제까지? 그렇죠. 환지 예정지 지정의 효력 발생일 여기 있었잖아요. 바로 시행자가 정해서 알려준 것이죠. 이때부터 환지처분이 언제 공고된 날까지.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반대 당사자의 입장이 있죠.
요 부분에 토지 소유자 임차권, 즉 환지 예정지 부분에 요 하얀 부분이 생기는데 이런 부분이죠. 그래서 이렇게 합해가지고 그래서 여기 환지 예정지 부분에 종전에 토지 소유자 임차권 권리자, 이걸 사용 수익하면 안 될 것이고 요 지정을 받은 자의 권리 행사를 방해를 하면 안 되겠죠. 그게 바로 니은번의 효력. 역시 이때부터 바로 이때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107페이지 가시면 환지 예정지 지정의 효력과 민법상 소유권의 권능이죠. 방금 다 이렇게 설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처분권의 변동까지는 초래가 되지 않는데 설명을 드렸으니까 읽어보시면 되겠고, 바로 체비지의 경우에 사용수익 처분권의 변동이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행자 체비지의 용도로 환지 예정지가 지정된 경우 도시개발사업에 드는 비용을 충당하기 위하여 이를 사용수익하는 뭐까지? 처분까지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언제부터? 그렇죠. 효력 발생 시기부터 처분이 가능해집니다. 나중에 남과 계약 관계를 맺고 처분을 하겠죠. 그래서 체비지 주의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환지 예정지의 중요 제도였고, 이때 이제 부차 문제로서 용익관계 조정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즉, 요 임차권 등의 목적인 토지에 관하여 환지 예정지가 지정된 경우, 그렇죠. 그러니까 요 임차권 등의 목적인 토지에 대해 환지 예정지가 지정된 경우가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때 이 환지 예정지가 말이죠. 종전 토지에 비해서 사용수익이 증진될 수도 있고 오히려 방해될 수도 있으니까 늘어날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는데 부차 문제로서 용익권 조정이 문제가 돼요. 그래서 그 임대료, 지료의 그 밖에 사용료 등의 증감이나 권리 포기 등 나중에 배우시는 바로 도시개발법 제48조 49조인데 뒤에 나옵니다. 임대료 등의 증감 청구와 권리 등의 포기 등이 준용됩니다. 그래서 서로에 대해서 용익관계를 조정할 수단을 주는 것인데 나중에 바로 이 기타 제도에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를 그대로 준용합니다.
What did you to your